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조익현입니다. 오늘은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차차 흐려져 제주도를 시작으로 늦은 오후나 밤에는 그 밖에 남부와 중부지방으로 비가 점차 확대되겠고 모레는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특히 모레 제주도와 남부지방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으니 피해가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 관련입니다. 오늘 밤 9시 지상 예상 일기도를 보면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내일 밤 9시 지상 예상 일기도를 보면 우리나라는 점차 남서쪽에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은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이 차차 흐려져 오후에 제주도 지방을 시작으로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전라남북도, 경남 남해안, 충청남도와 경기 서해안에 비가 오겠고 늦은 밤에는 서울, 경기도, 충청북도와 경상남도 일부 내륙 지역에 비가 오겠습니다. 이번 비는 모레 새벽에 전국으로 확대되겠으며 특히 남부지방과 제주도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최고 120mm 이상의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으니 바람과 비 피해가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